네, 오늘도 신박한 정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질문을 써주셨는데요. 네, 첫 번째 질문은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 천국에도 아픔과 고통, 슬픔과 애통이 없을까요? 약간 좀 질문을 조금 잘못 써주신 것 같아요. 뭔가 천국에도 아픔과 고통, 슬픔과 애통이 없을까요? 이 질문인데.
이 질문하신 분이 이걸 질문한 게 아닌가 싶어요. 아유, 좋네요. 제가 계속 이걸 요구했는데, 예, 막이 이제 생겼어요. 자, 일단은 천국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예수님 믿지 않으면 못 가는 거 아닌가요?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믿게 되면 반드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돼 있어요. 죽는 바로 직전에 믿지 않는 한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약간 공동체로 묶여가지고 함께 천국에 갈 확률이 제가 생각할 때 엄청나게 높습니다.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항상 이 공동체를 같이 끌고 가시기 때문에 나만 천국 가고 우리 부모님이나 내 사랑하는 뭐 배우자나 아이들이 천국 못 가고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내 자녀를 그렇게 안 키운다는 건 일단 내가 예수를 안 믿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안 가기는커녕 나도 못 가는 거예요. 그거는 어차피 그거는 다 같이 못 가는 거니까 내가 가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거의 90% 이상의 특별한 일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말씀도 약속하고 계시고 같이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천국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진짜 예수님 믿으면 너무너무 복음을 전하고 싶고 특히 부모님, 자녀, 가족들한테 너무 전하고 싶기 때문에 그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돼요. 첫 번째 질문은 그렇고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 천국이라는 거에 대한 질문은 그렇고 두 번째, 거기에는 고통이나 애통이나 슬픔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근데 아마 그런 걸 이분이 이제 궁금해한, 이게 제가 나름대로 이야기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뭔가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들하고 있는 천국에 뭐 그게 뭐 고통, 아픔, 슬픔, 애통이 뭐 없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뭐 있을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이 아닌가 제 나름대로 이해를 했는데 제가 두 가지로 답변을 해드릴게요. 일단 아픔, 고통, 슬픔, 애통은 원래 없습니다. 없는 이유는 이거는 죄 때문에 생긴 거예요. 죄 때문에. 근데 우리가 천국에 갈 때 거기 죄는 없어요. 우리는 거룩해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죄는 우리 안에 힘을 쓰지 못하고 우리는 완전히 거듭남, 새롭게 태어납니다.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마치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것처럼 몸도 다 달라져요. 부활의 몸이 다르고 이 땅의 몸이 다릅니다.
이해 가셨죠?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는 당연히 아픔, 쉽게 말하면 질병도 없어요. 질병도 없고 서로가 정직해져요. 그러니까 뭐 거짓말로 인한 피해나 뭐 슬픔, 고통, 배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성품의 죄 내지는 뭐 어떤 사회적인 구조적인 죄, 그 다음에 뭐 이런 물질의 어떤 제대로 분배가 안 돼서 생기는 이 불공평의 죄, 불평등의 죄, 뭐 누구는 많이 갖고 누구는 적게 갖고 이런 일이 천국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다 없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제가 나름대로 이해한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이런 감정이 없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갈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그리고 또 거기서 새롭게 된 관계는요, 지금의 관계와 달라요. 예를 들어 지금 이 땅에서 부부관계였다 할지라도 천국에서는 부부라는 개념이 없어집니다. 아, 목사님 어떻게 그걸 아세요? 그거를 여러분처럼 궁금히 여겨가지고 질문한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에. 사두개인들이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천국에는 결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부부관계를 맺을 수 있지만 다음 세상에서의 관계는 이 어떤 뭐 결혼이나 뭐 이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그야말로 어떤 하나된 어떤 새로운 공동체의 개념이 천국에서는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매들 자꾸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뭐 다음 세상에서도 나랑 결혼할 거야 뭐 이런. <laughs> 그러면 이렇게 아, 저기 다음 세상에 천국엔 결혼이 없다던데 <laughs> 이렇게 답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두 번째 질문은 긍휼과 동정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다시 주셨거든요.
긍휼과 동정의 차이.
네, 동정의 차이.
근데 사실은 이거를 번역된 거기 때문에 저 정확한 건 사실 헬라어로 설명하면 더 좋은데, 우리나라에서 그냥 얘기할 때 흔히 동정하지 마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차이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적인 개념이 정확히 이거다라는 국어 사전적 개념은 사실 동정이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국어의 단어적 개념으로 보면. 근데 통상 사회 관례적으로 동정을 좋게 많이 사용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자존심 상해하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한 거지, 이거는 긍휼, 이건 동정이라기보다 단어적 개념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마음을 나눌 때 필요한 것만 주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과 관계없이 도와주지 말고 관계를 맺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긍휼과 동정의 단어적 정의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사람과 관계를 할 때 예를 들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누군가를 도울 때 돈을 주는 건 제일 쉽다 그래요.
근데 시간을 주는 건 어렵대요. 그러니까 누가 어렵다는 얘기를 뭔가 마음이 어렵고 이럴 때 뭔가 돈을 준다거나 뭔가 이게 물질로 도와주는 건 쉬운데 그 사람을 집으로 초대하고 같이 밥을 먹고 얘기를 들어주고 그 사람의 상황을 하나하나 다 같이 나눠주고 그 마음을 공감해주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긍휼과 동정, 근데 이거는 뭐 사실 이거는 긍휼이 이건 동정이다라기보단 사실은 누군가와 관계를 맺으면서 누군가를 도우란 얘기를 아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국어사전에서 그렇게 정의가 돼 있지는 않아요. 이해는 가셨죠? 그렇지만 긍휼의 정의가 헬라어 정의가 이렇게 돼 있긴 해요. 마음을 같이 해서 같은 마음을 품고 그 자리에서 같이 있는 그런 어떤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을 긍휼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혹시 뭐 동정은 나쁜 말이고 긍휼만 좋은 말이다 이렇게 단어 정의를 잘못하면 남들하고 이제 단어를 서로 쓸 때 이 설교를 안 들은 사람하고 쓸 때 혼재가 일어나서 그래요. 동정은 나쁜 거야 막 이래. 동정 좋은 것일 수도 있는데 걱정돼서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개념 정의는 사람을 도울 때 깊은 관계를 맺고 도와주라는 거예요. 거리를 두고 이렇게 돕지 말고. 예를 들어 선교를 할 때 여러분 가서 그냥 제가 사실 계속 원했던 선교는 이런 온라인 선교예요. 온라인을 원했던 건 아니지만 이렇게 관계를 맺는 선교를 해야 된다고 계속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가서 예를 들어 뭐 아이가 필요한 뭐 가방이나 책을 주고 와요. 한번 만나서. 그러고는 평생 그 아이한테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사실은 굉장히 복음을 제대로 전할 확률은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처럼 1년 내내 그 아이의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지금 알아가고 친해지고 그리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기 우리가 이제 어제 평가를 1시간 반이나 저희는 무슨 회의 평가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회의주의자 같아요. 저는 사실 나이가 있다 보니 어제 사실 너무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평가 들으면서 너무 은혜 받았지만 사실 눈은 반 정도 내려왔어요. <laughs> 너무 졸렸어요. 근데 그래도 제가 굉장히 몇 개 주의 깊게 들은 중요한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처음 만났을 때는 자기가 뭐 어디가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갔는데 지금 네 번째 정도 만나니까 제가 사실 간이 아프다 그랬나요? 간이었죠, 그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제가 <laughs> 듣고 듣고 이거 녹화되나요? <laughs> 걱정돼. 하여간 어떤 부위를 정확히 얘기하면서 내가 사실은 이게 이렇게 아프고 그걸로 말미암아 자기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하게 됐다는 거예요. 관계가 점점 맺어지고 있는 거죠. 관계를 맺을 때 복음은 더 강력하게 흘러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말이 실제로 그 아이들에게 힘이 될 수 있어요. 우리도 지나가는 이웃집 잘 모르는 사람이 힘내 이거랑 나와 정말 관계를 맺고 내 사정을 전부 아는 사람이 야, 내가 알고 있어 힘내 이거랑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누가 또 나한테 이러는 거 아니에요? 목사님 약간 말투가 달라서 <laughs> 어조가 다른 거 아니에요? 이런데 그게 아니라 관계에 따라 우리가 격려받는 느낌도 다르고 전하는 그 말의 무게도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긍휼이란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울 때 긍휼을 베푸시고 그 긍휼은 관계를 기반으로 해서 하셔야 됩니다. 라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의 포인트입니다. 네.
네, 두 가지 질문을 써주셨는데 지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이 나올 줄 몰랐네요. 방법. 근데 사실은 이제 좀 클리셰하게 대답하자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으면 나타나는 그 어떤 패턴이 있죠, 몇 개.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이 일단 뭘 할 것 같아요? 기도를 하고 있죠, 매일. 그게 사실 그냥 제가 근데 클리셰하게 너무 답하면 재미가 없을까 봐 지금 어떻게 될지 좀 그러는데, 그리고 매일 말씀을 봅니다. 이건 분명해요. 하나님 의지하는데 그걸 안 할 수는 없어요. 그거 자체가 의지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의지한다는 건 뭐냐, 어떤 거냐면 내 모든 생각과 판단을, 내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더 이상 믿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의 이론과 내 감정을 따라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이론, 하나님의 감정을 따라갈게요. 근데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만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매일 따라가야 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매일 기도하거나 말씀 보는 일들을 당연히 하게 됩니다. 그게 사실 그 의지하는 방법이라고 확인하는 방법은 그거 하고 있는지 보면 사실은, 근데 이제 문제는 매일 기도해도 그거 의지 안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간혹 또 있어요, 간혹. 그러니까 그게 완벽한 방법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클리셰하게 우리가 이 정도면 의지한다고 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보는 것도, 내지는 주일 예배도 하나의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그 우리가 근데 진짜로 그거는 완전한 확인은 아니에요. 왜냐면 중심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근데 겉으로 드러난 행동으로 확인을 한다면, 뭔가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것도 굉장히 사실은 저는 헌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유혹이 되게 많습니다. 그 주일날 일이 많이 생겨요. 근데 그런 걸 전부 내려놓고 내가 경제적인 이득도 포기하고 사회적 관계의 이득도 다 포기하고 여기를 나오는 거잖아요. 내지는 그 어려운 환경에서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고수하고 옷을 막 탁 차려입고 막 정장을 입고 막 자리를 마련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사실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확인하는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확인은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글쎄 저는 제일 확실한 확인은 자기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 자신이 내가 하나님 정말 의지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죄송해요 이런 <laughs> 애매모호한 답을 드려서, 그렇지만 제가 볼 땐 자기가 제일 잘 알지 않을까. 그리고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은 그 기본적으로 마음이 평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뭐가 잘 안 돼도 아, 이거 어차피 하나님 일이니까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이런 생각과 함께 불안했다가도 그날 안에 좀 불안이 정리가 되고 뭔가 이렇게 하여튼간 하루나 이틀 안에 정리가 돼요. 하나님 의지하기 때문에 감정이 정리가 빨리 됩니다. 뭐 그런 방법들 뭐 좀 확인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알지 않을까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안 하는지는 마음의 깊은 불안이 사라져 있거든요. 하나님 의지하면 그거 반드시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작은 불안들이 아예 없을 수는 없죠. 예를 들어 갑자기 내가 오늘 회사를 갔는데 오늘 회사에 잘렸어요. 근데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그 얘기 듣고도 마치 로버트처럼 아, 제가 잘렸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의지하니까 어떻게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러고 나온다면 저는 이분이 조금 약간 의심이 여러 가지로 갑니다. 약간 사이코패스일 확률도 있고요. 왜? 감정이 그 정도로 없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게 아니라 너무 슬프고 막 절망되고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막 별 생각이 다 들겠죠. 그렇지만 어떤 시간이 한 뭐 일주일이나 뭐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하나님 붙들고 아, 내가 그래도 하나님이 다시 내게 새 일을 열어주시겠지, 새 길을 열어주시겠지, 또 붙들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또 자기가 회개할 일이 있으면 또 회개하고, 그리고 또 마음에 이제 화나 막 이런 게 막 치밀어 오르는 어떤 상황이 있을 거야. 억울하고 막 이런 부분도 하나님께 그걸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자체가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의지해서 그걸 막 아, 나 아무렇지도 않아 이게 아니라 나의 슬픔, 고통, 절망 이런 것들을 또 하나님과 내가 대화하고 기도하고 이걸 하나님 믿는 사람들과 함께 같이 함께 기도하고 이런 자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어려움의 순간에 또 확인이 됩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평상시에는 좀 비슷해서 이제 아까 말한 루틴한 클리셰한 방법으로밖에 안 되는데 진짜 하나님 의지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큰일이 나보면 알아요. 예. 그 방법, 그 태도가 나오거든요. 하나님 정말 의지하는 사람들은 막 기도하는 대로 달려오고요. 약간 하나님을 평상시에 의지하는 뜻, 의지하지 않는 뜻 자기도 잘 헷갈렸는데 큰일이 터졌는데 하나님은 이제 생각이 없고 약간 이제 동기동창들이나 뭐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이제 사람들하고만 전화하고 연락하고 뭐 이런다 뭐 이러면 이제 본인이 의지하지 않고 있는 건 뭔가 큰일이 일어났을 때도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분이 굉장히 방법을 약간 중요하게 여기시네요. 실천적인 어떤 일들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법, 연습입니다. 반드시 훈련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청년부에서 훈련 과정, 뭐 양육 과정 이렇게 개설이 되잖아요. 그걸로 훈련이 안 돼요. <laughs> 제가 약간 커밍아웃 하듯이 그걸로는 훈련이 아니라 그 훈련을 위한 준비 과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운전면허를 딸 때 필기 시험 같은 거예요, 이거는.
근데 실제는 운전을 하려면 필기시험만으로 운전 못 하잖아요. 실기시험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한 필기시험이 여기서 배우는 성경 공부나 뭐 양육이고, 이제 실기시험을 여러분의 인생에서 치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실기시험을 치를 때 누가 옆에서 같이 선생님이 있어야 돼요. 운전대 잡고 브레이크 걸어주는 <laughs> 선생님. 네. 그래야 그 연습과 훈련을 해야 하나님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것도 해봐야지 알고 연습해봐야지 알아요. 자기 성격에 따라서 의지하는 방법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 성품에 따라서, 그러니까 나한테는 이렇게 하면 하나님 잘 의지했는데 저 사람은 또 저렇게 해야지 잘 의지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의지해야 되는 역량도 되게 다르고 분야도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화를 되게 잘 낸다고 봐요. 그럼 이 사람은 화내는 문제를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데, 또 다른 성품의 사람은 화는 안 내는데 항상 비겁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용기를 내는 부분에 의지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한다라는 이거에 대한 방법은요, 사람마다 다 조금씩 다르고, 다시 말했듯이 필기시험, 모두에게 적용되는 필기시험 공부하듯이 여러분이 양육훈련을 받으시고 거기서 맺은 관계를 갖고 실제적인 실기시험을 통해 연습하셔야 평상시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네. 여기까지만. 네.
네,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모두 고생하셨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즐거운 마을 모임 되세요. 감사합니다.